자, 29번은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의 문제잖아. 1번 가조건을 보면은 감소하지 않는 함수. 감소하지 않는 함수. 이것도 이제 개념 설명할 때 다 말해준 건데 중복 조합으로 풀면 된다고 얘기했었지. 중복 조합으로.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팅하자. 함수의 개수를 논하면은 무조건 이거 그림 그리고 시작합니다. 자, 1, 2, 3, 4, 5. 정역 1, 2, 3, 4, 5고 마이너스 1, 0, 1, 2, 3 까지 있죠. 오케이. 나조건 생각하지 마. 가조건만 풀면 어떻게 하는 거야? 가조건은 여기 공역에서 내가 그 아이디어를 항상 생각했잖아. 공역에서 화살표 몇 개 나올 거야? 몇 개 받을 거야? 5개의 화살표가 날라올 거지. 그러면 공역에서 5개의 화살표를 맞을 녀석을 선택하면 되지. 맞지? 근데 만약에 가조건이 이렇게 다 등호가 만약에 없다 치면은 여기에서 그냥 5개의 원소들 중에서 5개의 화살표를 맞을 5개를 선택하면 되는 거지. 맞지? 근데 여기가 등호가 있다는 얘기는 화살표를 같은 녀석이 두 번 맞아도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5개 중에서 화살표 받을 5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선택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경우가 몇 가지야? 중복 조합의 경우 OH5가 되는 거지. 가조건만 풀면 그거죠. 예를 들어서 OH5 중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 5개 중에서 5개를 선택하는 거를 이렇게 선택했다 치면은 요 1 어디로 가면 돼?
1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1로, 2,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이거 순서대로라고 했으니까 3, 마이너스 1로, 4는 이제 0, 5는 1. 이렇게 여기 선택된 개수대로 순서대로 보내면 되는 거지. 맞지? 그 말이죠. 근데 이제 나조건을 보니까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중복조합으로 풀어야 된다는 건 알았어. 나조건 보니까 함수값 더해서 0이 되게 하는 게 있어야 돼. 지금 공역에는 함수값을 두 개를 더해서 0이 되게 하는 조합이 뭐 있어요?
마이너스 1
첫 번째 마이너스 1하고 1이 있지. 두 번째는 뭐 있어?
0
0하고 뭐 중복해도 된다고 했지냐 아까. 0하고 0 이렇게 있는 거지. 오케이. 그렇게 되게 하는 원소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무조건 적어도 한 번은 찍혀야 돼. 자, 그 말은 뭐냐면은 뭐라고? 얘네 두 개는 한 번씩은 찍혀야 돼. 그럼 내가 원래 여기 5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는 거였지? 이 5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는 거였어? 5개 선택하는 거였는데 2개 선택했잖아. 그러면 또 얘 선택해도 되는 거지. 그러면 여전히 몇 개 중에 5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이제 몇 개만 더 선택하면 돼. 3개 더 선택하면 되지. 2개는 보냈으니까. 그래서 3개를 선택하면 되는 거죠. 됐죠? 그럼 여기에서 추가로 3개를 만약에 이렇게 선택했다고 치면은 1은 요로 가고 2 요로 가고 3 요로 가고 4 요로 가고 5 요로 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됐죠? 그런 아이디어죠. 그래서 이걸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고 73이지? 그래서 35가지가 나옵니다. 됐죠? 똑같이 가자 이것도. 0을 두 번 선택해야 돼. 뭐? 0을 두 번 선택해. 0을 두 번 선택해 놓고 남은 거 역시 3개만 더 선택하면 되지. 여전히 얘 포함시켜도 되는 거니까 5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면 되지. 얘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래서 얘도 73 돼서 35가지입니다. 됐어요? 그럼 얘 둘이 더하면 되는데 항상 케이스를 이렇게 나눌 때 둘이 공통된 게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면서 공통된 게 있으면 빼줘야지. 공통된 거라고 하면 요것도 건들고 요것도 건드는 경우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가능하잖아. 그게 어떤 경우냐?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하고 동시에 얘도 두 개 선택하는 경우. 맞죠? 이 경우를 여기서도 셌고 여기서도 셌으니까 한 번은 빼줘야 될 거 아니? 그러면 지금 몇 번 선택했어 벌써? 네 번 다 선택했으니까 한 번만 더 선택하면 되지. 그건 뭐 중복 뭐 허락 안 하고 그냥 OH1이든 OC1이든 똑같은 거니까 요게 중복됐으니 빼주시면 됩니다. 전체 70가지 중에서 5를 빼니까 65가지가 바로 정답되는 거야. 그래서 29번 정답은 65가 정답이 돼요.